네, 안녕하세요. 스마일코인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2월 27일 목요일 오후 12시 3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젯밤 비트코인이 무려 6% 넘게 하락했지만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오히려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단기 급등 쏴줄 바운스 토큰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들부터 체크하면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이번 주 화요일이고요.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STP. 자, 시장이 3일 연속 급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단기 급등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영상 촬영하는 지금도 제 시나리오대로 쭉쭉 상승해주고 있고요. 정보방에서는 조금 더 저점에 잡아드리며 무려 30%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바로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바나 역시 급등 나오면서 10% 이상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단기 급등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영상에서 늘 강조드리지만 하락장, 조정장 속에서도 상승 나올 코인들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러한 하락장에서 포기하고 시장을 떠나거나 무지성 존버를 하는 것은 절대 올바른 대응법이 아닙니다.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STP, 바나와 같은 단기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조정장, 하락장에 대한 실시간 대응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거나 물려있는 코인들의 대응법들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무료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바운스 토큰 가지고 왔습니다. 이 바운스 토큰의 경우에도 2월 19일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리면서 30% 넘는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이번에는 50% 이상의 단기 급등 수익 떠먹여 드릴 예정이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바운스 토큰은 강한 거래량과 함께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 줌과 동시에 15,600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시나리오대로 22,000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해주며 그 위쪽에 안정적으로 안착을 해준 상황이죠. 따라서 이 22,000원 매물대는 이제 저항에서 지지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의 발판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숨고르기를 하다가 제2차 시나리오대로 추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눈여겨볼 점은 이 빨간색 5일 단기 이동평균선이 모든 중장기 이동평균선과 골든크로스를 형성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강력한 상승 추세 전환을 나타내는 신호로 바운스 토큰의 추가 급등 가능성을 뒷받침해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인 거죠. 마지막으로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바운스 토큰은 여전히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거래량은 절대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만큼 세력들의 매매가 굉장히 활발하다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즉 현재 자리에서 한 차례 쉬어가며 자리를 다잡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인 거죠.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32,000원 부근까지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매물대와 장기 이평선에서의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만큼 손실 대비 수익이 굉장히 큰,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줄어들며 시장이 안정을 되찾기만 한다면 전고점인 39,000원 부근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철저한 분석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3일 연속으로 시장이 크게 흔들리며 하락장이 지속됐음에도 이렇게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모든 타점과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시고요. 어려운 시장 속에서 손실만 늘어나시는 분들이라면 필히 입장하셔서 편하게 질문 주시거나 아니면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바운스 토큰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